네. 자.
와, 죄송합니다.
오케이. 땅. 그렇지. 탕. 만들고. 둘, 보고. 그렇죠. 둘, 셋. 좋아. 둘, 보고. 그렇지. 둘, 잡고. 오, 좋아.
와우.
어느 부분에서 두 개 밀리는 거지? 오케이. 둘. 둘, 보고. 그렇지. 둘, 셋. 둘, 셋. 둘, 셋. 그렇지. 둘, 다시. 만들고. 좋아요. 네 개. 아니, 벌써 힘들어 하시면 어떡해요. 두 개. 하나 더.
아이고.
백핸드도.
네.
좋아, 좋아. 준비.
오, 죄송합니다.
둘, 보고. 그렇지. 둘, 보고. 오케이. 셋. 좋아. 좋아. 둘. 그렇지. 둘, 보고. 보고. 자. 차. 차.
이거, 너무 멀어.
그렇지. 둘, 셋.
어떻게 눌러요?
해봐요, 해봐요. 잘하고 있잖아요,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둘, 셋.
아, 이렇게 하면,
그렇지. 둘, 셋. 좋아. 세 개만 더.
아, 이게 맞는 거예요, 이거?
두 개 더. 하나 더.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맞죠? 응. 왜요?
아니, 이상해. 이렇게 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위에 있는 볼은 당연히 라켓 머리가 이렇게 서서 넘어가는 거죠. 그렇지.
네, 포핸드는 이렇게, 아, 백핸드, 아, 그러네요.
그니까요. 포핸드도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백핸드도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죠.
네.
그렇지. 응. 그래서 때리면서 땅. 그렇지. 언니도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거예요.
랠리 몇 개만 해봐요.
아이고.
어.